역대하 7장 14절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지라. 아멘. 아멘. 어떤 교회가 있었습니다. 그 교회에 이제 그 교회는 특이하게도 그 주위에 번화가가 많이 있었어요. 한국도 기억을 더듬어 보시면 한국도 이 교회 건물 주위에 상가 건물이나 여러 가지 유흥주점이라든지 굉장히 번화한 그런 세상 문화가 아주 강력하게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지역들이 많이 있죠. 그런데 교회가 그런 지역에 많이 있습니다. 근데 어떤 한 교회가 그런 아주 어지러운 세상 가운데 그 유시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교회 옆에 있는 술집이 없어지기를 이 교회 성도들이 열심히 기도를 하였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벼락이 무슨 꽝꽝 떨어지면서 어떻게 됐을까요? 술집이 전소되고 말았어요. 술집이 전소되는 그런 기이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그 사건으로 인해서 재판이 열렸습니다. 그러자 이 술집 주인은 어떻게 항변을 합니까? 저 교회 교인들이 기도해서 술집이 벼락을 맞았다. 이렇게 주장했고, 교인들은 어떻게 주장했을까요? 교인들은 설마, 응? 설마 기도해서 망했겠냐, 이렇게 항변을 했다고 합니다. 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기도의 힘을 믿고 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기도의 힘을 믿지 못하는 그런 아이러니컬한 상황이 오늘 이 예화에 나타나는 것이죠. 우리가 요나를 잘 알고 있습니다. 요나서를 우리가 읽어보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선장이, 그렇죠? 폭풍이 일자 요나를 깨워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해라. 이렇게 선장이 요나를 흔들어 깨웁니다. 이렇게 독촉하고 있어요.
과연 그러면 우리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과연 이 웃지 못할 이 이야기와 또 요나의 이야기는 과연 우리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줄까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우리는 현재 교회를 다닌다고 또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정말 나는 교회 교인입니다. 성도들입니다. 크리스찬입니다. 이렇게 밝히기가 쉽지 않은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요즘 인터넷 시대죠. 인터넷을 우리가 검색을 하고 또 여러 가지 기사를 읽어보면 어떻습니까? 특별히 기독교에 대한 그런 안 좋은 그런 댓글이나 기사들이 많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아주 기다렸다는 듯이 기독교를 공격하는 그런 여러 가지 내용들이 너무나 많이 보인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정말로 내가 예수님 믿는 사람이다 라고 밝히기가 쉽지 않은 그런 험한 세상을 살고 있다는 것이죠. 정말로 주님의 신부인 교회가 세상에서 모욕을 당하고 또 험담과 또 여러 비판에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또 우리가 지금 사는 이 미국 땅, 그리고 내가 또 떠나온 또 한국을, 대한민국의 지금 시대 상황을 보면 어떻습니까? 제가 미국에 온 지 이제 15년 정도 됐는데요. 저는 원래 그 정치에 대해서 그렇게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미국에 와서 보니까 애매한 애국자가 되더라고요. <laughs> 그게 막 정말 뭐 나라를 위한 기도를 열심히 하고 정말로 나라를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데, 그렇게 나라를 위해서 중보하기보다는 그런 정치 상황과 또 여러 가지 안 좋은 내용들을 보고 들으면서 정치에 관심을 갖게 되는 그런 재밌는 일들이 개인적으로 나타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시대에 여러 가지 사회 문제들이 많이 있죠. 그 중에 가장 제가 생각하기에 큰 문제라고 생각되는 것이 바로 양극화 현상이라는 것입니다. 이 양극화 현상이라는 사회 용어의 그 정의를 제가 찾아보았더니 소득, 자산 등 경제적 불평등이 심화되어서 중산층의 지위를 유지하거나 하위 계급이 중산층으로 계급 지위를 상승시킬 수가 없게 되며 또 빈곤층이 증가하게 되는 사회 현상이다. 이렇게 정의되고 있어요. 꼭 이 정의된 내용뿐만 아니라 양극화라는 표현을 여러 사회 문제에 인용을 하는 것을 봅니다. 또 어떤 양극화 현상이 벌어지고 있죠? 그 양극화 현상을 여러 가지로 우리가 의미를 해석할 수 있겠지만 한마디로 서로를 미워하는 거예요. 서로를 증오하는 것. 제가 좀 전에 그 미국에 온 지 한 15년이 됐다고 했는데요. 제가 처음 미국에 와서 굉장히 놀랬던 것이 그 LA 다운타운 지역을 지나가면서 이제 비버리 힐스 그 지역을 이제 구경을 했습니다. 그냥 집이 아니라 궁전이더라고요. 그런데 조금만 내려와서 사우스 LA 쪽으로 내려오다 보니까 산페드로니 그 아래쪽으로 지나가다 보니까 또 길에서 또 힘겹게 살아가고 있는 노숙자, 또 마약 중독자, 또 길거리에 버려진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아, 이게 미국의 모습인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사회 문제가 도처에 나타나고 또 그로 인하여서 우리는 혀를 끌끌 차면서 나와 생각이 맞지 않는 그런 사람들을 계속 손가락질하고 미워하고 증오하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다시 말씀으로 돌아와서 성경은 공의로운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분명히 쓰여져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교회에 나와서 이렇게 시간을 온전히 구별해서 이렇게 금요 예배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또 기도하는 이 모습조차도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회복 부흥 역사를 우리가 아주 간절히 간절히 사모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바라보는 하나님은 주님의 교회에 더 훌륭한 설교, 그리고 어떤 풍성한 예산, 또 뛰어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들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것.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것. 곧, 따라합니다. 곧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들이다. 그렇습니다. 이 백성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한 교회, 한 교단으로 한정되어져서 지칭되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컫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컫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들에게 강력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하나님께서 내 백성에게 원하는 세 가지는 무엇일까? 다시 한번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귀하게 그 세 가지를 살펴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 악한 길에서 떠나 회개해야 한다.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백성이 되려면 첫 번째로 어떻게 해요? 회개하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악한 길에서 떠나서 회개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을 일컫는 것이에요. 영어 표현으로 turnaround라는 표현을 쓰겠죠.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회개가 길가에 정처 없이 헤매는 개가 토한 것을 다시 먹는 것처럼 반복되는 죄를 짓지 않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회개의 겉모습만을 가지고 있지만 삶에 변화가 없는 회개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회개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다윗도 하나님을 진정으로 만났을 때에 어떤 액션을 먼저 취했습니까? 먼저 하나님께 무릎 꿇고 눈물로 또 자신의 옷을 찢어가면서 하나님께 회개하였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내 백성에게 원하시는 것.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스스로 겸비하여 겸손해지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겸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낮아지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내가 내 입술로 내 몸짓, 손짓, 발짓으로 고백하는 것을 바로 겸손이라고 말씀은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정말로 나에게는 내가 이룬 것이 아닌 나의 지위, 사회적 명예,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 또 내가 누리고 있는 그 모든 것들, 그것이 아니라 나에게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라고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이 하나님이 진정코 나의 백성들에게 원하는 겸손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순간 교만하여져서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우리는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이죠. 참으로 연약한 나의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깨달아 알길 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세 번째로 하나님 원하시는 백성이 되려면 우리는 바로 세 번째로 내 얼굴을 구하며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 그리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구하는 것, 그것을 우리는 바로 내 얼굴을 구하면 이라는 그 단어에 포함될 수 있는 것이죠. 구세군을 창립했던 제네럴 부스라는 장군이 있었습니다. 제네럴 부스라는 인물이 있었는데 그 제네럴 부스의 딸이 목사였습니다. 그런데 개척 초기에 그 어려움을 아버지에게 호소합니다. 그러자 그녀의 아버지가 보낸 전보의 내용은 바로 단 두 글자였어요.
그것은 바로 try tears. Try, try tears. 즉 하나님께 눈물로 호소하라고 이렇게 어려움을 당한 그 딸에게, 사역하라는 그 딸에게 단 두 글자로 그 제너럴 부스라는 인물은 그렇게 그녀에게 충고를 합니다. 지금 시시각각으로 들려오고 우리가 눈으로 보이는 그 뉴스의 내용은 어떤 것입니까? 전쟁이 일어나고 또 각처의 기근과 또 기후의 그 재앙이 너무나 심각하게 일어나는 것을 우리들은 보게 됩니다. 과연 그것이 그냥 우연하게 일어나는 내용일까요? 정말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은 시대를 분별하고 구별할 줄 아는 그런 감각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여주시는 바로 말세의 사인이라는 것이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더욱더 우리 하나님께서는 나의 백성들을 모으시길 원하십니다. 지금 이 시간 내 자신에게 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속한 바 되는 그런 삶을, 신앙의 삶을 살고 있는가? 그 질문을 우리들에게 다시 한번 던져보기 원합니다. 이 어렵고 힘든 이 시대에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가슴을 찢으면서 눈물로 또 무릎 꿇고 회개하고 또 겸비하여서 정말로 세상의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말씀을 맺으면서 우리가 잘 아는 언더우드 선교사 아시죠? 네, 언더우드 선교사의 그 기도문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면서 오늘 말씀 맺고자 합니다. 언더우드 선교사의 보이지 않는 조선의 마음, 너무나 유명한 그런 기도문입니다. 그 기도문이 과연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할 것인가?
한번 귀하게 이 기도문을, 제가 읊어드리는 기도문을 들으시면서 나 자신에게 다시 한번 도전의 메시지가, 도전의 기도문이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이 기도문을 통해서 정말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정말로 끊임없이 눈물로 또 기도하는, 중보하는 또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원합니다. 주여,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메마르고 가난한 땅, 나무 한 그루 시원하게 자라 오르지 못하고 있는 땅에 저희들을 옮겨와 심으셨습니다. 그 넓고 넓은 태평양을 어떻게 건너왔는지 그 사실이 기적입니다. 주께서 붙잡아 뚝 떨어뜨려 놓으신 듯한 이곳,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는 것은 고집스럽게 얼룩진 어둠뿐입니다. 어둠과 가난과 인쇄에 묶여있는 조선 사람뿐입니다. 그들은 왜 묶여있는지도 고통이라는 것도 모르고 있습니다. 고통을 고통인 줄 모르는 자에게 고통을 벗겨주겠다고 하면 의심부터 하고 화부터 냅니다. 조선 남자들의 속셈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 나라 조정의 내심도 보이지 않습니다. 가마를 타고 다니는 여자들을 영영 볼 기회가 없으면 어찌하나 합니다. 조선의 마음이 보이질 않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해야 할 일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 순종하겠습니다. 겸손하게 순종할 때 주께서 일을 시작하시고 그 하시는 일을 우리들의 영적인 눈이 볼 수 있는 날이 있을 줄을 믿나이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라고 하신 말씀을 따라서 조선의 믿음의 앞날을 볼 수 있게 될 것을 믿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서양 귀신, 양귀자라고 손가락질을 받고 있사오나 저희들이 우리의 영혼과 하나인 것을 깨닫고 하늘나라의 한 백성, 한 자녀임을 알고 눈물로 기뻐할 날이 있음을 믿나이다. 학교도 없고 그저 경계와 의심과 멸시와 천대만이 가득한 곳이지만 이곳이 머지않아 은총의 땅이 되리란 것을 믿습니다. 주여, 오직 제 믿음을 지켜주소서. 네, 기도하고 같이 또 합심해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